밀리면 안 돼! 사지타리오!
까불지 마라! 용왕 화염 열정!
노아!
정말 드래곤이 꼬맹이를 상대로 필살기를 쓰다니. 어, 어, 어. 너희 녀석!
예전에 드래곤은 이미 널 인정했던 거야, 노아야!
뭐?
그렇기 때문에 드래곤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별 조각의 기운을 너한테 맡긴 거라고!
드래곤이 날...
포기하지 않고 한결같이 따라다니는 널 보고 드래곤은 너에게 별 조각을 줘도 되겠다는 마음이 생긴 거야! 이젠 노아 네가 여름 별자리 전설의 블레이더야!
내가 여름 별자리의 새로운 전설의 블레이더라고?
노아가 드래곤을
바꿔놨구나! 그동안 노아가 했던 노력이 헛되지 않았던 거야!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별 조각의 기운을 얻은 전사에게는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맞아요! 강타형! 이렇게 되면 전설의 블레이더가 다시 한자리에 모인 셈이에요!
그래! 그건 곧 악을 봉인할 제우스의 부적을 다시 만들 수 있다는 뜻이지!
이제 됐어요. 위대한 우주와 대지가 아직 우리를 버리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좋아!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다시 한번 해보는 거다!
여름 별자리의 베일을 도와 싸웁시다!
알았어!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어서 출동 준비하자고!
이번엔 꼭 우리가 이길 거야!
있는 힘껏 쳐! 베리아레스!
케찰코아틀의 공격을 받아라! 킹형, 스틸!
가자! 우리 셋의 파워를 하나로 모으는 거야!
알았어! 달려라, 사지타리오!
베리아레스!
케찰코아틀!
이야!